나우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우콤은 정보 보안 및 네트워크 보안 솔루션 업체고요. 자, 2008년 1월 나우콤과 합병과 함께 자, 나우콤으로 이렇게 상호 변경된 회사입니다. 자, 차트를 보면서 기술적인 흐름에 대해서 자, 우리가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차트를 한번 넓게 놓고서 보시면 이 121선 돌파 이후부터는 반등의 각도 자체가 상당히 가파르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과거에 121선 돌파 전까지 반등의 각도가 나오더라도 이렇게 살짝 조그마한 반등의 각도밖에 나오지 않았죠. 자, 그렇지만 121선을 본격적으로 돌파하고부터는 반등의 각도 자체가 상당히 가파르게 이렇게 위아래로 크게 출렁거리는 모습으로 반등을 보여주고 있고, 자, 최근 들어서 추세 자체가 고점을 돌파하는 모습이 상당히 인상적이게 자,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추세 자체가 우상향으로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되었기 때문에 뭐 추가적인 반등도 예상이 될 수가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전고점 라인에 형성되는 라인이 현재는 과거에 3,800원 라인 정도가 되었는데 이 전고점 라인까지 마침내 돌파를 했기 때문에 뭐 추가적인 반등도 우리가 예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뭐 일봉상으로는 전고점 돌파가 성공했기 때문에 특별한 매물대가 없다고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자, 이제 문제는 주봉상의 매물대인데, 자, 주봉상의 최대 매물대로 작용할 수 있는 라인으로 작용할 수 있는 이 4,400원 정도입니다. 이 4,400원의 근처에서는 매물대가 상당히 깊게 포진되어 있기 때문에 이 4,400원 라인에서 바로 여기서 V자로 돌파하기는 조금 더 어렵지 않느냐, 자, 이렇게 판단을 해볼 수가 있고요. 오히려 4,400원 라인에서는 한 번 더 밀리고 가야 다시 반등을 할 때 상승에 대한 힘이 강한 거지, 여기서 V자로 반등을 가더라도 거래량 자체가 실리지 않는다면 오히려 이 반등 자체가 기술적인 반등에 국한될 확률이 높다. 자, 그렇기 때문에 가더라도 4,300원에서는 오히려 한 번 더 쉬어가는 흐름이 상당히 2차적인 반등을 위해서는 좋은 부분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4,300원에서는 4,400원 근처에서는 한 번 정도는 끊어주는 모습으로 대응을 하시는 게 자, 좋은 전략이다. 이렇게 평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무구조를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뭐 재무구조 상당히 좋죠. 이익구조가 꾸준하게 흑자세를 보이고 있고요. 자, 09년 올해 들어서는 자, 어닝 서프라이즈의 실적을 달성할 것이라는 시장 예측이 상당히 지배적이기 때문에 자, 올해 같은 경우에는 그 수익성 향상에 어느 정도 중점을 두시고 자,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부채 비율 낮고 유보율도 450% 날 정도로 뭐 수익성이나 그 재무의 안정성을 자, 전부 다 고려했을 때 상당히 뭐 빠질 데 없는 자, 이런 좋은 재무구조를 보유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여러분들 카페 한번 오셔가지고요. 좌측의 게시판을 한번 살펴보게 되시면 고수대기 동영상 강의 게시판이 있습니다. 자, 이런 고수대기 동영상 강의 게시판에서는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계시는 자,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주식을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 자, 이런 매매 기법들이 상당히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카페 한번 오셔가지고요. 자, 이런 매매 기법들 한번 보시면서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응 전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고점 라인 돌파했기 때문에 추가적인 반등은 나올 것입니다. 자, 반등 시에 주봉상의 매물대인 4,400원, 이 4,400원 근처에서 밀리는 모습이 나온다면 절반만 수익 실현해 주시고요. 나머지는 21선을 최종 매도가로 두시고 대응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최근 21선 라인에서 반등 파동이 나오면서 강세 흐름을 보였기 때문에 21선만 깨지 않는다면 다시 rebounding 과정이 나오면서 추가적인 반등 파동이 예상되면서 예상될 것이라고 판단되고 있습니다. 자, 신규 매수자분들도 다 그렇기 때문에 21선 근처인 3,500원 라인에서 양봉 흐름 발생한다면 신규 매수 관점으로 충분히 가능한 구간이기 때문에 신규 매수는 철저하게 21선 근처에서만 자, 이렇게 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주봉상의 매물대인 4,400원의 목표가로 제가 제시해드렸는데요. 이 4,400원 라인만 돌파한 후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5,500원을 넘은 5,600원, 700원 라인까지는 바로 상승할 수 있는 흐름이 예상되기 때문에 이 4,400원의 돌파 여부를 자, 매수자분들은 매매하실 때 자, 꼭 주의 있게 보시면서 자, 매매에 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나우콤이었습니다. 검색창에서 증권정보 채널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자, 바로 위쪽에 자, 증권정보 채널이라는 사이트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증권정보 채널에 자, 마우스를 대시고 자, 클릭을 하시면 자, 여러분이 100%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자, 증권정보 채널 자, 카페로 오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카페 오셔가지고요. 자, 좌측에 게시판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자, 먼저 눈에 띄는 게시판이 자, 고수되기 공부방 게시판을 자, 여러분이 자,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고수되기 공부방 게시판에서는 자, 초보 동영상 강의와 자, 고수되기 동영상 강의 자, 이렇게 두 개로 나눠가지고 자, 강의에 대한 내용을 자, 이렇게 수록하고 있는데요. 자, 초보 동영상 강의 게시판에 가보면 자, 주식을 투자하는 데 있어서 자, 이것만은 꼭 알아야 된다. 자, 라는 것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자, 이렇게 설명을 해 놓았습니다. 자, 주식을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 그리고 내가 주식하는데 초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자, 이쪽 게시판에 오셔서 자, 내 주식이란 게 무엇고 옵션이란 게 무엇고 자, 채권과 선물이란 게 무엇인지 자, 이 부분에서 자, 꼭 확인하시고 자, 매매장에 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고수되기 동영상 강의 게시판을 한번 가보니까 자, 여러 가지 기법들이 상당히 많죠. 자, 급등주의 10가지 전제조건, 그리고 주식으로 수익 내는 법, 자, 여러 기타 등등해서 여러가지 자, 기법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이런 기법들까지 동영상으로 제작해서 자, 이렇게 올려놓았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투자하는데 아주 많은 도움이 될 거라 자, 믿어 의심치 않겠습니다. 자, 차트를 게시판을 조금 더 내려보시면 자, UCC 동영상 분석방을 자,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자, UCC 동영상 분석방에 가보시면요. 자, 이렇게 하루에도 수십 종목의 동영상이 자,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 상중에 여러분들이 의뢰해주시는 종목을 가지고 자, 카페 운영자 그리고 전문가분들이 자, 직접 이렇게 동영상으로 제작해서 자, 여러분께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이쪽 UCC 동영상 게시판에 있는지 있으면 이 동영상을 보고 투자에 조금이라도 자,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저희가 올려드린 거니까요. 자, 이쪽에 오셔가지고 종목 의뢰도 하시고 동영상 보시면서 자, 주식에 대한 자, 대안을 많이 넓혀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위쪽으로 조금만 올려보시면 자, 이렇게 회원 주식 추천방, 자, 이런 게시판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저희 증권정보 채널에서 자, 회원 주식 추천방에는 증권정보 채널에서 활동하고 있는 자, 제야의 고수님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상당히 실력도 뛰어나시고요. 자, 추천도 많이 해주십니다. 그리고 종목 AS 그리고 시황 분석까지 자, 장중에 실시간으로 아주 자세하게 자, 이렇게 리딩을 해드리고 있으니 자, 이쪽으로 오셔가지고요. 많은 도움 자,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저희 증권정보 채널은 자, 여러분들이 100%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자, 이런 증권 카페입니다. 자, 주식을 시작하시는 분, 그리고 주식을 하신 분들, 자, 모두 검색창에서 증권정보 채널 자, 검색을 하셔가지고 자, 카페 오셔서 자, 많은 자, 도움 자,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